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코스는 백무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해 세석길을 지나 세석대피소로 오른 후 촛대봉, 연하선경, 연하봉, 장터목대피소, 제석봉을 지나 정상인 천왕봉에 오른 후 중산리 탐방지원센터로 하산하는 백중종주 코스입니다. 총 산행시간 아홉 시간 십 분, 운동시간은 여덟 시간 십사 분이며 전체 거리 십칠 점 삼사 킬로미터입니다. 네, 오늘은 오월 십오일 수요일 저녁 현재 시간 아홉 시입니다. 지금 백중종주 가기 위해서 준비물을 챙겨놨고요. 네, 똑같이 이십오 리터 가방, 스틱, 요건 우비입니다. 우비 혹시 모르니까 챙기고, 수건도 비온다니까 두 개 챙기고, 삼각대, 무릎보호대, 장갑, 모자, 헤드랜턴, 미숫가루, 수박을 좀 쌌고요. 그 다음 간식들, 곤약, 그 다음 물 일 점 오 리터에 파워에이드 하나, 요렇게 챙겨서 가려고 합니다. 총 무게는 오 점 오 킬로그램. 그래서 이제 물도 다 마실 거고 간식도 다 먹으면 한 삼 킬로그램 정도로 줄어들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제 동서울터미널로 출발해 보시죠. 동서울터미널 승차장 삼십사 번에서 타시면 되고요. 열한 시 오십구 분 함양 지리산 고속버스입니다. 일 인 오만 천팔백 원, 소요시간은 약 네 시간입니다.
세석대피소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 세 시 삼십팔 분. 이렇게 편하게 올라가다가 오 킬로미터 지점 이후부터는 약간의 급경사가 시작됩니다. 세석길을 따라서 한신 계곡을 옆에 두고 세석대피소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쭉 너덜길, 계단길, 돌길이 이어집니다. 어, 비가 조금 와서 미끄럽고요. 여기는 계곡 옆이라서 항상 이렇게 좀 미끄러울 것 같아요. 발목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장갑이랑 스틱 항상 구비하시고요. 안전산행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시간 다섯 시 반이고요. 오 점 이 킬로미터 왔습니다. 예, 이제 나머지 일 점 삼 킬로미터가 가장 어려운 구간이에요. 어, 가파른 오르막길이 시작되니 충분히 수분 섭취하시고요. 보폭은 좁게 천천히 자기 호흡 가다듬으면서 가시기 바랍니다. 자, 한신계곡 쉼터입니다. 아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경사가 가파라지고 있습니다. 한신계곡에서부터 세석대피소까지 가는 구백 미터 거리가 정말 최근 이, 삼 년 동안 산행하면서 제일 어려웠고, 그리고 해탈고개 두 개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그냥 끊임없이 위로 올라가야 해요. 어우, 드디어 다 올라왔습니다. 아우, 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 이 상고대 보이시죠? 요 세석평전의 철쭉을 보러 온 게 아니라 상고대를 보러 온 거예요. 음, 여기까지 리뷰해보자면 백무동에서 이곳 세석대피소까지 한 육 점 오 킬로미터에서 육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어, 대부분 약간의 오르막에서 평지와 오르막 내리막이 지속되다가 아까 보셨듯이 한신계곡 쉼터부터 이곳까지 약 영 점 구 킬로미터, 구백 미터. 아, 사람 환장할 정도로 힘듭니다. 어느 정도 힘드냐면 예를 들어서 오세암에서 마등령 올라가는 구간 또는 어, 봉정암 가는 구간에서 해탈고개를 두 개를 연속 붙여놓은 것 같아요. 거리도 해탈고개 오백 미터, 여기 구백 미터니까 딱 두 배죠. 근데 거기다가 지금 이렇게 눈 오고 어, 해서 너무 춥고 힘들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이제 우비도 챙겼고 이 판초 우비도 챙겼고 그 안에 경량 패딩도 입어서 춥진 않았습니다. 자, 그럼 세석대피소로 가서 물 채우고 이제 장터목으로 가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자, 서서히 구름들이 걷히고 파란 하늘이 드러나기를 바라봅니다. 자, 세석에서 물 좀 보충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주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이 세석평전을 지나 촛대봉으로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네, 시야도 없고 뭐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아요. 일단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연분홍 아름다운 철쭉들이 냉해를 입어서 조만간 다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우, 너무 안타깝네요. 아, 네, 오늘은 백중종주 상고대 편입니다.
해발 천칠백삼 미터. 이제 촛대봉입니다. 세석대피소에서 한 이십 분 올라왔고요. 여기도 꽤 힘듭니다. 이게 지금 날씨 때문에 그런지 아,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이 반대편은 거의 지구 종말 수준인데요. 이 반대편은 너무나 평온합니다.
지리산을 대표하는 지리십경 중 지리팔경의 연하선경이 포함됩니다. 연하선경은 지리산 주능선의 봉우리인 연하봉부터 세석대피소까지의 능선길에서 보는 경치를 말합니다. 연하선경은 이십오 점 오 킬로미터의 지리산 주능선에서 가장 아름답고 고즈넉한 분위기를 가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영상처럼 구름이 흘러가면 마치 신선이 된 듯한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아, 저 연하선경의 모습은 언제 봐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정말 이 지리십경 중에 저는 지리산 천왕봉 일출과 더불어 가장 멋있는 곳으로 손꼽는 곳이 바로 이 연하선경입니다. 원래 오늘 한계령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개방이 이제 미뤄지고 통제되는 바람에 지리산 이쪽에 왔는데, 아, 기대했던 철쭉을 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아름다운 상고대를 많이 봐서 굉장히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바람 때문에 <laughs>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뒤에 연하선경. 네 시간 오십 분 만에 연하봉에 왔습니다. 해발 천칠백이십일 미터. 이제 장터목까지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자, 여기도 이게 다 철쭉인데 보이시죠? 어, 이게 제대로 필란가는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한번 다시 와보시죠. 자, 여태까지 리뷰를 잠깐 해보자면, 어, 이렇게 강풍 불고 춥고 이런 거 말고는 딱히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 연하 쉼터에서 세석대피소 그 오르는 구백 미터 구간이 제일 힘들었고, 나머지는 뭐 힘들 게 없어요. 아주 서서히 지금 가고 있고, 근데 이제 문제는 장터목 대피소에서 제석봉을 지나 천왕봉 가는 길, 그 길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벌써 이제 산행한 지 십 킬로미터가 넘었고, 어, 몸도 좀 지쳤기 때문에 그 코스를 무난히만 넘기면 뭐 중산리로 내려가는 거는 일도 아니니까요. 어, 백중종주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산행하다가 우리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면 이렇게 또 멋진 풍경이 있습니다. 저기 연하봉이 있고요. 저 연하선경이 있고, 아, 정말 아름답죠? 아이고, 철쭉들이 무슨 목화솜처럼, 목화솜을 이렇게 아는 것처럼 변해버렸습니다. 아이고. 지금 시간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산행한 지 딱 다섯 시간 됐습니다. 아, 여기 너무 좋은데요. 이거 앞에 보세요, 이제. 아, 지금 오월 십육일 맞습니까? 와, 저 옆에 주목들도 그렇고 전나무들도 그렇고 전부, 와, 너무 멋있다.
이날 하얗게 내린 상고대들이 지리산 온산 전체를 뒤덮었는데요. 그 중에서 장터목 대피소 옆 상고대와 제석봉 가는 길의 상고대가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여러분 잠시 이 하얀 풍경을 온전히 온몸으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해발 천팔백팔 미터 제석봉입니다. 이 장터목 대피소에서 제석봉까지 육백 미터인데 꾸준히 올라와야 하는 그런 코스입니다. 난이도는 그렇게 높진 않고요. 올라오면서 정말 아름다운 상고대들을 많이 봐서 아주 눈호강했습니다. 와, 이제 마지막 통천문 저기 보이고, 저기 보이죠, 통천문. 저게 통천문입니다. 그 다음부터 계단길. 아유, 반갑네요. 와, 이 상고대 어쩔 거야 진짜. 아니, 지난주만 해도 철쭉 소개해드리고 철쭉 안내해드리고, 그래서 오늘 세석평전 철쭉 어떤지 보여드리려 왔더니 온통 상고대입니다. 너무 하얗고 이쁘네요. 아, 역시 상고대는 지리산이죠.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네, 하늘로 통하는 문인 통천문 앞입니다. 아, 이 서리꽃 터널이 산행객들을 반겨주고 있어요.
보이시죠? 통천문. 아, 이 길을, 이 문을 넘어서면 천왕봉입니다. 산행시간 여섯 시간 십 분, 산행거리 십이 킬로미터. 자, 저는 오늘 새벽 세 시 사십 분 정도에 백무동에서 출발해서 지금 아홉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요. 딱 여섯 시간 만에 십이 킬로미터 산행했고요. 여섯 시간 정도 걸려서 지리산 정상인 천왕봉에 왔습니다. 음, 철쭉 좀 보러 와, 보려고 왔는데 지난주에는 바래봉에 철쭉 냉해 입어서 다 못 봤고, 이번 주에는 이렇게 춥고 이래서 상고대만 보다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굉장히 백중종주는 의미가 있는 종주고, 그리고 세석평전과 연하선경, 그리고 지리산 정상인 천왕봉까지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종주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하산해 보겠습니다. 내려가 보시죠. 이제 중산리로 하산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산리로 내려가는 길은 굉장히 경사가 가파릅니다. 그래서 무릎 보호대랑 스틱 꼭 하시고요. 장갑도 끼시고 천천히 안전하게 조심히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 백중종주의 마무리 중산리로 향합니다. 자, 다 같이 한번 가시죠. 하산길조차도 이 상고대와 저 푸른 신록이 어우러져서 아, 산행객들의 두 눈을 사로잡습니다. 어, 너무 아름답네요 오늘. 아, 좀 바람이 세고 추워서 좀 고생은 했지만 아주 즐거웠던 산행이었습니다. 지리산 법계사에 도착했습니다.
다음에 한 번 더 같이 이제 마음 먹고 와야지. 일행들 같이 가- 움직이라니.
자, 이곳에서 식수 보충했고요. 공사 중이라 로타리 대피소가 닫았나 봅니다. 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까지 저희는 중산리 탐방 안내소로 내려가겠습니다. 중산리 방향에서 바라본 천왕봉은 봄 그 자체입니다. 푸릇푸릇 아주 새싹들이 피어나서 온 세상을 초록으로 물들이고 있네요. 해발 팔백 미터 칼바위입니다. 어마무시하죠?
안녕하세요, 산타크루티비 페이입니다. 저는 이제 중산리 탐방지원센터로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오늘은 백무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해 세석대피소에서 세석평전을 본 후 촛대봉을 지나서 연하선경의 그림 같은 환상적인 설경을 본 후에 연하봉을 지나 장터목 대피소에서 잠깐 쉰 다음에 제석봉을 지난 후 지리산 정상인 천왕봉을 찍고 그리고 이곳 중산리 탐방지원센터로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오월의 설경을 만나봤습니다. 어, 총 거리는 십칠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걸린 시간은 딱 아홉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지난 서북종주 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종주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제 제 체력도 그렇게 되지 않고, 어, 산행도 오래 해야 되고 힘드니까 좋아하지 않는데, 어, 서북종주보다 확실히 저는 백중종주가 훨씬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주 능선을 타고 세석평전, 연하선경, 지리산 천왕봉 이렇게 지리 십경에 든 것들을 이렇게 차례차례 만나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정말 오월 달에 환상적인 설경을 본 거는 굉장히 큰 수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도 기회 되시면 백중종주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탐방 안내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중산리 원지 사천칠백 원.